큐브 행복하다면 야옹. 아! <laughs> 되게 행복하구나. 우리 큐브가 솔직히 이렇게 얼굴이 되게 예쁘게 생긴 고양이는 아니에요. 그건 인정합니다. 근데 어, 얼굴은 그렇게 예쁘지 않지만 어, 예쁘달까? <laughs> 정이 든, 들었달까? 언니, 나는 눈 동그란 애도 좋은데 저렇게 양아치도 매력 있는 것 같아요. 이 양아치가 이거. 눈도 옆으로 짝 찢어져가지고. 터키시 앙고라는 걸을 때 되게 도도하더라고요. 고양이 자체가 약간 우아하게 걷는 편인데요. 얘는 뭔가 더럽게 도도하죠. 야, 고양이. 너 또 자존심을 지킨다고 지금 뒤돌아 앉아있냐? 고개는 또 들, 돌려갖고 언니 말 듣고 있냐? 고양이, 너 오늘 왜, 아! 와, 너 손톱 길었어, 너 지금. 손톱 잘라야 돼, 너 지금. 너 이번에, 어? 언니, 저 수요일에 저 집에 가면은 너는, 어? 산적이한테 너 끌어안으라 그래갖고 내가 너 발톱 다 자를 거야, 너. 어, 너 지금 발톱 안 잘랐지, 너. 어, 언니가 손만 들면 너 지금 할켜, 어? 너 완전 웃기네. 어이없어. 너가 그렇게 할퀴면 언니가 간식을 줄 것 같아? 어? 너가 그렇게 할퀴는데? 언니는 너한테 간식을 안 줄 거야. 이 고양이, 이, 이 고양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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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응? 야야야야. 야야! 야야! 이. 아유, 진짜 고양이 때문에 웃는다, 내가. 큐브야, 큐브야. 장난치니까 좋아. 응? 아이고, 싸나워라. 아이고, 싸나워라. 고양이 장묘는 자주 털 관리를 해줘야 되고 집 청소도 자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네, 그쵸. 자주 해야 되는데, 음, 제가 자주 안 하죠. 물론 그 자주 하면 좋지만, 음, 제가 자주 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큐브 같은 경우는 자고 있으면 이렇게 가슴에 올라와요. 이 가슴과 배 위에 올라와서 꾹꾹이를 막 해요. 가끔 이렇게 목도 졸라, 이렇게 꾹꾹이로. 꾹꾹이를 안 하는 고양이는 왜 안 하나요? 속 시원하게 얘기해 주세요. 애착을 못 느끼는 건가? 근데 고양이도 꾹꾹이를 하는 대상이 딱 정해져 있더라고요. 음. 큐브는 저한테는 꾹꾹이를 하는데 낯선 사람한테는 꾹꾹이를 잘 안 해요. 이 꾹꾹이가 되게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렸을 때 그 엄마 젖을 빨 때 이렇게 눌러가면서 빠는 그 습관이 남아있어서 뭔가 애착의 표현을 꾹꾹이로 한다라는 설이 있거든요. 그러면 꾹꾹이를 안 하는 거는 당신한테 애착의 표현을 안 하거나 아니면 너무 어렸을 때 엄마 젖을 떼가지고 꾹꾹이 자체를 잊어버렸거나 그런 거 아닐까요?
그런 애들이 있더라. 아예 꾹꾹이 하는 법을 모르는 애들도 있더라. 음, 고양이 중에서 꾹꾹이를 평생 한 번도 안 해본 고양이도 있더라고요. 여러분, 제가 방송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어디선가 굉장히 무서운 시선이 느껴져요. 다가오고 있어. 다가왔어. 꼬리로 내 등을 막 때리고 있어. 이 폭력 고양이. 큐브 왔어? 언니 보고 싶어서 왔어, 큐브야. 언니 방송하는 거 구경했어. 우리 큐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떨어져, 떨어져. 어, 우리 큐브. 그랬어. 큐브 간만에 언니랑 토끼 한번 할까, 토끼? 우리 큐브 토끼? 토끼! 어, 야, 뭐야. 다른 집 고양이들을 이렇게 하면 완전 예쁜데 너는 왜 이렇게 토, 토끼? 뭐지? 넌, 넌 어디가? 아, 꼬리 공격하지 마. 꼬, 꼬리, 꼬리, 꼬리 안 돼. 꼬리 시다. 아, 아, 살려주세요. 어, 저, 왜 이러는 거야? 이거, 이거 업무방해야. 신고할 거야. 어? 이거 업무방해야, 이거. 어, 언니 방송하고 있는데 카메라도 가리고, 어? 하얀 털로 조명도 다 뺏어가고. 너 지금 신고할 거야, 언니? 어? 저리 가. 저리 가. 기싸움이야, 지금? 어? 언니를 째려봐. 어? 이 눈도 짝 찢어진 게. 언니는 진짜 너를, 너를 키우기 전까지만 해도 고양이의 눈은 동그란 줄 알았어. 너를 보면서 고양이 눈이 뭔가를 깨닫고 있어. 어? 야, 큐브. 너만, 아우. 아, 아니야? 너만 눈 짝 찢어진 거 아니야. 언니 눈 처졌다고 너 지금 나 무시하나 본데. 어? 나도 눈 짝 찢어질 수 있어. 너 그 등에서 그러고 있으면 언니 등이 간지러운데. 어. 뭐 하는 거야? 왜 언니 등을 왜 핥어? 어, 느낌 이상해. 하지 마. <clears throat> 계속 이렇게 있을 거야? 언니가 좋아하는 그 고양이 유튜버가 이런 거 하던데. 너도 한번 해볼래? 큐브 행복하다면 야옹해. 아! 야옹해. 아! 야옹해. 아! <laughs> 되게 행복하구나. 큐브 행복하다면, 큐브 행복하다면 하케. 에이. 자, 이제 간식 먹으니까 해볼게. 큐브 행복하다면 야옹해. 큐브 행, 행복. 아휴, 크림히어로즈나 봐야겠다.